중동과 이스라엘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사이드 이스라엘입니다. 나프탈리 베네트 이스라엘 총리가 취임 이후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회담했습니다. 회담의 주요 안건은 이란의 핵 문제였습니다.
שזה הזמן.
Now is the time to halt the Iranians, to stop this thing, not to give them a rescue line in the form of re-entering a nuclear deal that has already expired and is not relevant.
미국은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 스스로 방어할 권리를 지지한다고 밝히면서 미사일 방어 시스템 아이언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오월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와의 교전 당시 아이언돔을 사용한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대교 명절을 맞아 통곡의 벽 틈에 기도 쪽지 수거에 나섰습니다. 기도 쪽지는 나무 막대기를 이용해 맨손으로 수거됩니다. 성전에서 철로 된 도구를 사용할 수 없다는 성경 말씀 때문입니다.
We have here notes from all over the world. Many are sent by technical means because this year residents of the diaspora can't make it to the Western Wall.
수거된 기도 쪽지는 감람산에 묻힙니다. 건축 현장에서 놀라운 유물이 발견됐습니다. 텔아비브 근처의 라맛 하샤론에서 천오백 년 된 비잔틴 시대의 유물이 발견됐습니다. 현재 항아리를 비롯해 희귀한 동전이 보관된 대형 창고의 기초를 발굴 중입니다. 동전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려져 있으며 당시 기독교가 이 지역에 미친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유물로 평가됩니다.